최근 연예계 유명 연예인 김종민의 결혼 발표가 세간의 이목을 끌고 있다. 가장 특별한 점은 그의 신부가 연예인이 아니라 최대 1,000억 원에 달하는 막대한 재산을 소유한 젊은 사업가라는 점이다. 이 소식은 충격적일 뿐만 아니라 이들의 새로운 삶에 대한 궁금증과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김종민은 생동감 넘치는 히트곡으로 많은 사랑을 받은 밴드 코요태의 대표적인 멤버이다. 그는 실력뿐만 아니라 7박 2일 등 예능에서도 유머러스하고 사랑스러운 모습으로 팬들을 매료시키고 있다. 김종민의 매력은 실력뿐 아니라 성실하고 친근한 성격에도 있다. 하지만 그의 유쾌한 외모 뒤에는 힘들었던 과거에 대한 사연이 숨겨져 있다. 김종민은 어린 시절부터 많은 어려움에 직면했지만 강한 정신으로 모든 장애를 극복하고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김종민의 결혼 발표가 한국 사회에서 뜨거운 화제가 됐다. 모든 관심은 비즈니스 통찰력을 갖춘 성공적인 사업가인 그의 신부에게 즉시 집중되었습니다. 사업가로서의 모습이 공개되면서 놀라움을 선사했을 뿐만 아니라 예능과 비즈니스의 독특한 결합을 보여줬다. 그들은 단순한 커플이 아니라 두 세계의 교차점을 상징합니다. 이번 결혼은 김종민에게 경제적 안정을 가져왔을 뿐만 아니라 그의 경력에 새로운 장을 열었다. 김종민이 연예계에서도 매력을 유지할 수 있을지 팬들의 기대가 높아지고 있다. 더욱이 그의 결혼 생활이 그동안 쌓아온 연예인 이미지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궁금증이 증폭된다. 김종민의 신부는 엄청난 부를 자랑하는 것은 물론 총명함과 탁월한 리더십 능력으로도 유명하다. 그녀가 김종민의 연예계 활동 역량을 확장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을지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고 있다. 이 조합은 단순한 사랑이 아니라 직업의 동반자이기도 하며 두 가지 모두에 대한 탄탄한 기반을 만들어줍니다. 결국 김종민은 신중하게 사생활을 공개하기로 결정해 그의 결혼 생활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켰다. 아마도 이번 결혼은 김종민의 인생의 전환점이 될 뿐만 아니라 앞으로 새로운 기회를 열어주고 예상치 못한 변화를 만들어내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연예인과 사업가의 결합이 앞으로 더욱 흥미로운 일을 만들어낼 것으로 예상돼 대중의 기대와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다.